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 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어, 꽈배기 아시죠? 꽈배기, 꽈배기처럼 그 두 가지 사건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어, 정확히 따지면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는 사건 사이에 이제 혈루증 앓은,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을 고치시는 내용이 이렇게 같이 그 안에 삽입되어 있죠. 오늘 본문을 이제 하나씩 볼, 볼 텐데, 먼저 예수님께서 어, 이제 오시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다 그러죠. 여기서 이제 다 기다렸다. 이 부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받고 또 고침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또 예수님을 기다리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필요, 우리가 원하는 어떤 간절한 소망들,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성취죠. 어, 이 사람들이, 많은 무리들이 예, 자신들의 어떤 필요에 대한 성취로 인해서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그 예수님께 예, 밀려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우리가 기다리고 그 주님께 밀려드는, 이게, 이게 원문적인 의미도 보면은 이렇게 목 졸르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막 달려드는, 예, 예수님 막 어떻게든 자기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음, 예수님께 문제를 해결받고자 달려오는 것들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시죠. 다만 이 무리들은 자신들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자 나중에는 예수님을 완전히 외면하고 대적하는 무리들이 되죠. 그리고 이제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밀고 있지만 정작 고침받지 못해요. 어, 오히려 이 열두 해를 혈중 앓은 이 여인이 고침을 받게 되죠. 왜 밀려드는 이 사람들과 이 여인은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 부분은 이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건 좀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어, 이 회당장은 종교적이나 정치적, 사회적으로 어, 당시에 참 공인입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고요. 그 회당장 야이로가 다 보는 그 공개적인 자리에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미완료 시제를 쓰고 있는데 이 말은 이제 지속적으로 간절히 구했다는 이야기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음, 회당장이나 되는 사람이 예수라고 하는 청년 앞에, 예, 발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여러분, 사실은 굉장히 불가능한 상황이죠. 근데 이 회당장이 예, 그렇게 공신력 있는 사람이 예수의 발 앞에 다 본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간구하는 이 부분은 자기에게 목숨과도 같은 외딸, 외딸, 외동딸이죠. 열두 살 된 외동딸의 그 목숨 때문이죠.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어, 목숨과도 같은 외동딸이, 어, 이제 열두 살 된 외동딸이 다 죽어가는데 정말 이 회당장이 이런 명예나 이런 권세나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아, 자기의 외, 외딸이 아프고 이제 죽어가니까 모든 걸 다 뒤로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구하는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저는 여기서 무슨 메시지를 하나 발견하냐면 우리 인생에 참 고난이나 어떤 문제들이 있죠. 근데 이런 고난과 문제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그 발 아래 엎드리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고난과 문제 앞에 있다면 그것은 어, 발 앞에 엎드리라고 하는 주님의 부르심인 것이죠. 어, 간구하는 이, 이것이죠. 어, 성도는 이 고난 앞에 어, 주 앞에 나가 무릎을 꿇어야 하는 사람인 것이죠. 만약에 고난이 왔고 풍랑이 불어닥쳤는데도 이 회당장 야이로처럼 정말 다 모든 걸 뒤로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하는 모습이 없다면 어쩌면 어, 성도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성도는 이처럼 고난이 오면 어, 그것을 믿음의 시련으로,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처럼 그냥 시련이 아니라 믿음의 시련으로 받는 것입니다. 자, 간구하니까 예수님이 같이 가주시죠. 어, 사람들이 예수님 가실 때 막 밀려듭니다. 근데 그 와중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 여인은 갖고 있던 모든 재산을 다 투자해서 많은 의사에게 진료를 받지만 오히려 돈은 돈대로 다 허비하게 되고 육신은 고침받기는커녕 더 악화되어지는, 그야말로 정말 십이 년 동안 죽음과도 같은 시간을 이제 보내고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망가진 육체만 남아있는 그런 여인입니다. 그리고 레위기서의 근거에서 이 하혈은 당시에 부정한 바로 죄로서, 죄의 어떤 형벌로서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이렇게 단절되어지는, 하나님께로부터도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런 단절과 외로움의 그 고통 속에 살아야 했던 것이죠. 이런 여인이 십이 년 동안 아파왔는데 그 예수님 사이로 꽉 밀려들어 있는 그 사람 속을 뚫고 예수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댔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글로 읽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여러분 십이 년 동안 하혈을 하며 돈과 모든 걸 다 허비하고 정말 그야말로 온몸이 항상한 여인의 모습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무리들을 다 뚫고 들어가 예수님께 손을 대었다. 정말 뭐 몇 번이나 이렇게 나가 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몇 번이고 나가 떨어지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또 기어서라도 예수님께 나아가는 여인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처절한 여인의 모습. 사실은 이 여인도 예수 아니면 죽는 거죠. 사실은 이제 남은 것은 예수밖에 없는 거죠. 마치 야이로, 그 회당장 야이로처럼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 발 앞에 온 것입니다. 사실은 그 주위에 만약에 이 여인을 한 명이라도 알아봤다면 그 자리에서 부정한 여인을 알아본 사람이 있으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죠. 어, 부정한 사람이 지나가면 부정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얘기하면서 가야 어, 사람들이 비킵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과 접촉이 일어나면 부정이 전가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비키는 거죠. 근데 그 여인이 말도 하지 않고 그 속을 뚫고 지나가는 건데, 뭐 아마 이 여인 마음속에 뭐 걸려서 맞아 죽으나 병 때문에 이렇게 죽으나 매한가지다 이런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처절하게, 그야말로 처절하게 예수님께 그 무리를 뚫고 뭐 나가 떨어지면 다시 기어서 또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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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수님 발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옷에 손을 대니까 어떻게 됩니까? 즉시 그쳤더라. 즉시 그쳤더라. 근데 이제 마가복음 말씀에 보면은 근원이 말랐더라 그래요. 근원이 해결된 거죠. 그 여인의 그 문제의 근원과 그 고통의 근원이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어, 갑자기 멈춰섭니다. 사람들이 다 같이 멈춰섰겠죠. 그러면서 얘기하시기를 누가 내게 손을 대, 대었느냐. 야이로는 속이 탑니다. 지금 딸이 죽어가는데 예수님 막 달려가셔도 정말 시원찮은데 무리들 때문에 그렇게 하지도 못하는데 갑자기 멈춰서서 손을 댄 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야이로는 아마 좀 굉장히 조바심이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시는데요. 어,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물으시죠. 그러니까 어, 베드로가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전 여기서 이 베드로의 이, 이 좀 뉘앙스가 느껴지죠. 어, 아니 주님 이렇게 사람들이 밀려드는데 무슨 소리를 하냐고, 손을 댄 자가 누구냐고, 뭐 한두 명이겠냐고 뭐 이러면서 약간 황당하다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죠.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가 어 이제 그 앞에 이실직고 하죠. 어, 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음, 손을 분명히 무리들이 밀려들면서 예수님께 분명히 닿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고침받지 못했어요. 근데 어, 이 여인은 고침을 받게 되죠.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예수님은 미는 손과 어, 믿는 손을 구별해서 아신다는 거예요. 예, 밀려서 막 밀어서 예수님 미는 손 주님 왜 모르셨겠어요? 다 이미 알죠. 아시죠? 근데 주님은 구별해서 하십니다. 믿는 손, 사람들의 미는 손과 이 여인의 믿는 손은 달랐다는 거죠. 이 믿음의 손, 저 예수님이면 된다고 하는 확신, 예수님을 향한 확신, 그 처절함으로 자기의 생명을 다 헌신하고 어, 모든 걸 걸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붙드는 이 믿는 손을 주님은 아셨던 거죠. 구분, 구별해서 하셨던 거죠. 여러분, 우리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문제를 안고 어, 교회에 몰려 들어옵니다. 어, 충현교회도 많은 성도들이 있으시죠. 근데 음, 예배 끝나고 갈 때 과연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힘을 얻고 가시는가, 아니면 그냥 교회에서 도장 찍고 마당만 받고 어, 가시는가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가 무리들처럼 그냥 미는 손이 되어서 그냥 수많은 인파들이 막 밀려는 들지만 아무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는. 근데 여러분, 그 와중에도 이 혈루병을 앓는 여인처럼 믿는 손으로 처절하게 정말 그야말로 기어나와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쏟아놓고 처절하게 믿는 손으로 그 주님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드는 그 믿는 손, 주님은 정확하게 그것을 구별해서 아시고 어, 정말 특별한 은혜를 구별해서 주신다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이런 미는 손이 아니라 믿는 손으로 매주 예배 가운데 나아가 그 주님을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주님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어, 딸아 이렇게 불러주시죠. 그 사, 수많은 인파 속에 어, 그렇게 여인에게 딸아라고 불러주시는 그 음성 앞에 이 여인은 아마 이 육신만 치유된 게 아니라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었 뿐만 아니라 그 마음까지도 치유받고 위로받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딸아, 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샬롬을 선포하십니다. 다른 이제 마가복음 말씀에 보면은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시죠. 예, 오늘 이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하면서 샬롬을 선포하시는 이 평강의 역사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정말 너무나 감격스러운 상황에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급하게 달려옵니다. 그리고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하죠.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귓전을 때리는 이 음성. 야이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여기까지는 뭐 조급함도 있었고 조바심도 있었지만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눈으로 목격한 야이로의 마음에는 그래, 내 딸도 살 수 있을, 있겠, 있겠다. 이 예수님이면 내 딸도 소망이 있다, 이런 막 소망과 기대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빨리 가자 이런 마음인데 어, 정말 정말 귓전을 때리는 딸이 죽었나이라고, 죽었나이다라고 하는 이 비보를 듣는 그 야이로의 마음은 그야말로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교회에서 어, 이렇게 간증을 듣게 되거나 어, 또 교인들이 이렇게 교인들 중에서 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일들을 이게 듣게 됩니다. 뭐 돈 문제가 기가 막히게 해결됐다든지 아니면 건강의 문제가 정말 기가 막히게 해결됐다는 그런 간증들, 그런 성공 사례들 가끔씩 이렇게 듣죠. 그러면 막 소망이 생기고 그래 나도 어 그렇게 하나님 역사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기대심으로 그런 간증을 통해 은혜도 받으면서 도전도 받는데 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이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역사하셔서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셔서 그 돈이 정확히 들어오고 그 문제가 정확히 해결되는데 어, 나에게는 일이 더 안 되고 문제는 여전히 더 커져만 가고 나에게는 역사하지 않고 난 믿음이 없는가 보다, 아, 이렇게 낙심될 때가 여러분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마 야이로의 마음에도 이게 놀라운 간증을 보는데 정작 자신에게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더 큰 문제 속으로 들어가서 절망 속에 그냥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야이로의 이 모습과 어, 다르지 않습니다. 딸이 죽었나이다. 절망, 낙심, 이게 뭐야 <laughs> 이런 마음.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어, 들으시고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음, 좀 더 어, 직역하면 계속 믿어라 이런 뜻이죠. 계속 믿어라. 끝까지 믿어라. 나 예수를 끝까지 붙들어라. 믿으라 얘기하십니다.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어, 절망과 두려움 속에 끝까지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주님 붙들고 어, 이제 집으로 도, 도착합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그리고 또 수많은 이제 그 회당장이니까 얼마나 많은 그 이제 조문객들이 왔겠습니까? 영향력 있는 사람이니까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왔을 겁니다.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이제 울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울지 말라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선언하시죠. 근데 아는 거로, 죽었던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어, 여러분, 아니까 비웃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자꾸 자기 수준과 자기 지식에 갇혀서 그렇게 아는 그 틀 안에서 살아가니까 불신의 모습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수준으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분의 그 수준과 상식 속에서 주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 착각 때문에 그 내 수준으로 주님을 볼 때 봄으로 인해서 이런 불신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주님께서 그 모든 불신의 요소를 다 내쫓으십니다. 예, 여기는 안 나오지만 이 사람들 다 내쫓으세요. 실제로 이, 이 비웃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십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그리고 이 아이를 향해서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외치시죠. 아이야 일어나라. 예, 그때 그 아이가 일어나게 되고 어, 이제 먹, 먹을 것을 주라 하시면서 힘을 이제 더 북돋우시죠. 어, 여러분, 오늘도 달리다굼, 예, 정말 죽어있는 이 소녀의 모습처럼 완전히 죽어있고 영원한 심판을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우리의 인생길 속에 오늘 달리다굼 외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이 그대로 선포된 줄로 믿습니다. 달리다굼. 예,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일으키시면, 주님이 일어나라 하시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존재도 주님이 일어나라 하면 저항할 힘이 없이 그냥 일어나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도 힘을 잃어요. 여러분, 그 어떤 문제, 그 어떤 권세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다 복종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이 주님의 이 권세 있는 주님의 이 선언이 우리 인생에 그대로 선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한 가지죠. 예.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예. 무서워 말고 염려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죠? 음. 여러분, 미는 손 대지 마시고 믿는 손 대어, 예, 그렇게 끝까지, 끝까지 주님만 믿음으로 어, 오늘 이 주님의 이 달리다굼의 놀라운 선포, 어, 그리고 이 평안히 가라 하시는 이 주님의 이 평강의 역사가 저 여러분 가운데 어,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은혜를 기대하고요. 예, 축복합니다.